필수예제 8번 문제 별표 3개. 2학년에서는 굉장히 시험에 잘 나오는 영역이라고 보셔도 돼. 우리가 이것은 뭐냐, 그래프하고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라. 지금은 그림까지도 그려졌지, 그래프까지. 그래프 안 그려져, 시험 볼 때는. 안 그려져. 그럼 니네가 이거를 찾으라는 얘기야, 맞아? 그러니까 지금은 그래프가 눈에 보이지만 그래프가 없다고 이렇게 시험에 나왔다고 생각하고 풀어야 되는 문제야. 알겠지? 자, 그러면 이 그래프하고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, 그럼 우리가 좌표 평면에 반드시 그려야 한다는 얘기야. 그럼 네가 이거 그리는 방법이 뭐죠? X절편, Y절편 찾아서 직선을 그리는 게 가장 기본이야.
Y.
그럼 X절편은 어디다 0 대입했죠? Y에다 0 대입했지? X절편은.
네.
그럼 0은 그 풀이 방식이 바뀐 게 아니야. 그렇지?
네.
X절편 어떻게 그렸어? Y에다 0 대입했다고. 그럼 식은 2x 더하기 4가 될 거고, 2x는 가만히 있는 게 낫겠네. 굳이 마이너스 바꿀 필요 없잖아. 얘 넘어가면 마4가 됐겠지? 그럼 x는 얼마가 돼요? 2로 나누면 마2가 되겠지? 이게 x절편이야. 맞죠?
네.
Y절편은 뭐라고? 그냥 4라고 했지 내가. Y절편은 4. 그럼 이거 쓸 필요가 없잖아. 지금 그거 구하는 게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. 그러면은 이제 알았어. 우리가 x절편이 얼마?
물.
x절편 마이.
네.
대충 여기를 내가 마이라고 할 거예요. 이해됐어?
네.
니네 여기다 막 마일, 마이, 마삼, 마사 쓰는 사람 있는데 아니야. 그냥 마이 여기라고 하면 되잖아 내가. 근데 y절편은 뭐였지? 4였지? 4는 여기 정도 있겠지?
네.
이 점을 지나도록 그냥 대충 그리라고. 그래, 너무 삐뚤어지게만 그리지 않으면 돼. 알겠어? 그럼 자, 이 그래프 X축, Y축. 그러면 이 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죠? 그잖아요?
네.
이 선, X축, Y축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은 이 삼각형을 말하는 거 아니냐고. 이 넓이만 계산하면 되잖아. 그럼 니네 이 삼각형 넓이가 뭐죠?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죠? 니네 어디가 밑변이야? 직각을 낀 게 밑변과 높이지.
네.
그럼 이 길이는 몇이야?
2.
마이가 아니야.
네.
길이는 0에서 얘를 뺀 2죠?
네.
높이는 4에서 0을 뺀 4야. 따라서 식은 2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. 2는 약분되겠죠? 어려운 문제가 아니죠? 근데 아마 이건 좀 더 복잡하게 나올 거야. 분수가 나오게끔 만들 거야, 아마. 시험 볼 때는. 근다고 해서 방식이 바뀌는 건 없다고. 이해됐어요?